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무당이 자기 옆에서 일하던 조카가 무당일 그만두고 떠나려고 그러니까 고문을 했더라고요. 악귀를 쫓아내기 위해서 숯불로 지졌다 말하는데 그게 고문이죠. 철제로 된 우리 안에 조카를 가둬놓고서 3시간 동안 숯불로 지져대니 사람이 어떻게 생명을 유지를 합니까? 결국 사망을 말았습니다. 이런 이야기 접할 때마다 참 무지가 비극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무당일을 하는 것도 무지죠. 또 무당일 그만두겠다고 떠나려는 조카를 고문해서 죽게 만드는 거 역시 무지죠. 또 여기에 동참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함께 그 끔찍한 일에 힘을 모은 거예요. 역시 무지이죠. 제가 참 안타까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방송에서 무당을 무속인이라고 좋게 포장을 해요. 그리고 자꾸만 띄워줘요. 드라마 같은 데서도요, 이 무당들을 자꾸 이렇게 긍정적으로 묘사를 해요. 이런 무당들 중에 정말로 사람들에게 보탬이 되는 일을 할 수 있는 무당이 어디 있어요? 보통 무당을 셋으로 나누더라고요. 하나는 배워서 하는 무당, 학습무. 또 하나는 엄마가 무당이기에 이어서 하는 무당, 세습무. 또 하나는 소위 신내린 무당, 강신무. 이 강신무는 신내렸기 때문에 잘 집어낸다고 그러죠. 작두를 타는데 발을 베지 않는다고 그러죠. 그래봐야 귀신이 들어간 거예요. 귀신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이 귀신은요, 한 사람의 과거를 알아요. 그래서 과거를 다 집어내면은 용하다고 소문이 납니다. 또 이 귀신은요, 사람이 현재 가지고 있는 문제, 어려움, 아픔, 탄식, 절망, 사건, 사연 이런 걸 알아요. 이런 걸 집어내면은 용하다고 소문이 나요. 그런데요, 귀신은 애초에 사람을 유익하게 만들려는 의지가 없어요. 그런 의지가 있으면 귀신이 아니죠. 그리고 또 이롭게 만들어줄 능력도 없어요. 그런 능력이 된다면은 하나님이죠. 어디 귀신이라고 하겠어요. 근데 어리석은 사람들이요, 과거에 있었던 일을 찝어낸다는 이유로, 현재 문제와 사건 사연들을 찾아낸다는 이유로 돈다발 갖다 바치면서 도움을 얻으려 하는 거예요. 참 미련하고 어리석은 행태라고 할 수 있죠. 무당은, 그리고 무당 속의 역사는 귀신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부산의 심선미 집사님이라고 계세요. 아주 유명한 무당이었죠. 굿 한 번에 어마어마한 거액을 받을 만큼 잘 알려진 무당, 새끼 무당, 제자 무당들도 있었죠. 근데